오늘은 마시멜로 꼬치를 한번 해보겠는데요.
봐봐요, 이렇게 생겼어요.
이렇게 이제 꽃을 꽂아볼게요.
먹지안 먹지우랑 할 건데요.
먹지안 먹지우 검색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눌러주세요.
근데 그건 왜 먼저 해야 돼요?
자, 여기에 날짜가 지난 마시멜로들이 들어있고요.
먹을 수는 없어요.
그 날짜가 너무 정말 지나서 먹을 순 없고요.
지금 꽂을 수는 있어요.
잠깐만요. 아, 이렇게 하면 너무 너무 여기 시간이 오래 걸려서 마법을 써볼게요. 마시멜로야 마시멜로야 꽂혀라. 얍! 마시멜로 하나가 완성이 되었어요. 그럼 저는 동생이 이만큼 하고 있는데요. 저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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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겠어요. 나오라 마시멜로들 꼬치에 꼬치에 꽂아라. 얍! 이렇게 마시멜로를 꽂아봤는데요.
이거 내 거야.
아, 그래요? 냄새가 참 좋은데요?
짜잔.
말랑해, 말랑말랑. 먹을 수 없어서 아쉽지만 다음에도 영상 구독, 좋아요 올려주세요. 그리고 특히 먹으시면 절대 안 돼요.
짜잔.
날짜 지난 음식물은 아주 아주 위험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기대하세요. 안녕!
어.